만나서 반갑습니다. 당신의 완벽한 노후를 응원하는 트리니티증권TV의 낭만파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간은 25년도 3월 9일 오전 2시 9분 지나는 시점이고요. 아스테라시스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스테라시스는 미용 관련 기기 해서 종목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영업이익 실적에 대한 부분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지난해 영업이익이 67억 원으로 이 수치는 사실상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흑자만 찍어주면요. 전년 대비해서 328%나 증가했다라는 것이 정말 중요한 사실이죠. 보통은 상장되기 직전에 재무 실적이 가장 좋은 경우가 많고, 그러다 보니 상장한 이후에는 주가가 그대로 떨어져 내리는 경우가 일상 다반사입니다. 하지만 아스테라시스는 실적이 상당히 좋은 상태이고요. 특히나 이러한 재무구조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좋게 나오게 돼주면서 상장 첫 해에 배당을 부여하는 기업은 사실상 아스테라시스가 독보적이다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그만큼 돈을 잘 벌고 있다라는 것이고, 그런데 여기에서 몇몇 미꾸라지 같은 사람들이 이거 지금 거래량이 없이 상승하고 있는 상태라서 주가가 내릴 확률이 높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완전히 영 글러먹은 얘기는 아니에요. 이 부분은 불안하게 작용할 수도 있는 부분이거든요. 거래량이 없는 거. 그런데 일단은 5일 이평선 구간이 꺾이는 걸 방지해주는 금요일자 캔들이 나왔어요. 이게 일단 중요하고요. 특히 금요일 시장이 우리나라 주식시장 대부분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캔들을 만들어 주었다라는 것, 이게 중요합니다. 게다가 지금 아스테라시스가 공략하고 있는 대상은 미국 쪽이에요. 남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제 이게 미국 본토로 들어간다라는 게 아니라 브라질과 같은 국가들에 들어가게 되는 K-뷰티 요거 인기를 받아서 주가가 크게 오르는 건데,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실 필요성이 있어요. 브라질 사람들, 남미 사람들 쓰면 이제 미국 본토의 사람들도 쓰게 되면서 매출이 크게 성장할 가능성이 높겠죠? 만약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된다면. 그럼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봤을 때 최근 우리 주식시장을 뒤흔드는 키워드 관세라는 것을 주목을 해본다면, 관세가 높아져도 이것은 이제 물가가 높아지는 것을 사실상 의미하기 때문에 이 물가가 높아지더라도 사람들이 살만한 것, 그것을 공략하고 있는 기업을 투자를 해야 한다라는 건데, 그게 바로 K-뷰티라는 날개를 달고 있는 미용기기 관련 종목들이 될 것이고, 물가가 오르면 지갑을 좀 닫게 되더라도 이럴 때일수록 사람들은 자신의 가치가 높아 보이고 싶어 하기 때문에 미용에 조금 더 힘을 쓴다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적정 가치에 대한 부분들, 적정 가치에 대한 부분들을 판단해 볼 수 있어야 되겠죠. 사람들은 자신들이 이 적정 가치보다 조금 더 overshooting 되어 있는 사람으로 보이길 원합니다. 그래서 SNS에는 항상 좋은 일들, 자신의 하이라이트만 기록하는 것이죠. 요것만 통해서 보더라도 세대가 바뀌었고 지금 방향성은 이 의료기기를 주목해 볼 필요성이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 적정 가치를 분석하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상당히 안타깝습니다. 왜냐면 이게 5초면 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바로 이게 제가 만든 가치평가하는 엑셀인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에다 종목명을 검색하시면 돼요. 삼성전자를 볼게요. 그 다음에 검색 버튼 누르시고 확인 버튼 차례로 누르시면은 5초 만에 가치평가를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를 저작권자로 적어 놓았고요. 여러분들은 확인 버튼 한번 누르시고 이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 대비해서 고평가되어 있는지 저평가되어 있는지 상태를 알려주고요. 지금 고평가되어 있는 적정 가격, 이 종목의 적정 가치를 판단해 보니까 삼성전자는 현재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분명히 강력한 호재 한 발이 나와 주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실적이 애매하거나 적자인 기업들은 다른 가치평가 모델로 계산이 되어서 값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이 이걸로 종목 몇 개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서 공부 정말 조금만 해보시면 주식이 금방 감이 잡히실 겁니다. 자, 우리 메디포스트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역시나 검색 버튼 누르시고 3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 저작권자 이렇게 알림이 나오고요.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적정 주가가 16,772원이라고 나오네요. 자, 차트를 한번 볼까요? 메디포스트가 24년도 12월 16일 날 15,180원을 달성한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이 이거 엑셀 가지고 메디포스트 검색해서 엔터 한번 치고 5초만 기다리셨으면 이 매수 신호 기점으로 해서 134%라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 이거 그냥 다 지나가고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왜 또 하필이면 이때가 기점이냐. 그냥 아무거나 찍은 거 아니냐. 여러분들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렇게 메디포스트 영상 검색해 보시면은 제가 2달 전에 여러분들께 손목을 걸겠다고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 보시면 자 보세요. 10월 16일, 10월 16일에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려놨다라는 겁니다. 10월 16일이라 하면 요 매수 신호가 들어온 캔들 바로 다음 날짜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가치평가 돌려보고 타점 신호 뜨고 다음날 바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려드린 겁니다. 구독 누르셔야 되겠죠? 근데 제가 모든 종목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전부 올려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 엑셀 파일, 요 엑셀 파일을 여러분들께 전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엑셀 파일 위쪽에 저작권자로 제 핸드폰 번호를 적어 놓았는데 010-5741-1740번호로 적정 주가, 적정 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답장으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바로 전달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고 제 채널 사랑해 주시면 됩니다. 010-5741-1740번호로 적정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실 거고, 이러한 계산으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 나가시면 주식하시기가 상당히 수월해질 겁니다. 근데 나는 타점 같은 거 잘 못 잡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타점도 쉽게 잡을 수 있게끔 지표도 설정을 해 두었죠. 아까 메디포스트 첫 번째 업로드 날짜가 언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10월 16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하루 전에 이렇게 타점이 딱 떠줬는데, 아, 나는 가치평가 같은 건 필요 없고 그냥 타점만 잡으면 된다. 어차피 테마주 위주로 주식해서 실적 같은 건 상관없다. 나는 차트로만 주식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지표를 활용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 신호 3번 들어와 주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고요. 경남스틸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주가 상승해주는 모습이고요. SOS랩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들어오면서 강하게 상승을 보여줍니다. 다 타점 잡아줍니다. 물론 어느 정도 차트를 볼 줄 아시는 분이 쓰셔야 호랑이가 날개를 단 격이 될 겁니다. 역시나 010-5741-1740번호 여기다가 타점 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이 지표 또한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드릴 거고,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24시간 이내에 이 지표 그리고 엑셀 파일 전달 드리지 않는다. 그대로 112 버튼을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100% 무료로 전달 드립니다. 실제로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이 게시물 탭을 여러분들이 클릭을 해보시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저는 이거 자료 받았고 엑셀 받았고 지표 받았어요 라고 3달 전부터 해서 179분이 댓글을 통해 이 트리니티 증권TV 채널 정말 투명한 채널이에요 하고 인증을 댓글로 해주고 계시죠. 여러분들도 이렇게 자료를 받아가시면 입쓱 닦지 마시고 이렇게 댓글 한 번씩 남겨주셔서 제 채널의 투명성을 강조해 주시고, 여러분들 제 채널의 투명성이 올라가게 되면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은 많은 분들이 구독 버튼을 눌러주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제가 바라는 단 하나의 목표, 10,000명, 2만명, 10만 명 구독자를 확보해서 채널의 규모를 빵빵 키워나갈 수 있는 부분이 되게 되고, 이에 따라서 저는 여러분들께 더욱더 좋은 자료들을 전달 드릴 수 있겠죠. 그런데 이런 이야기를 드리면, 아니 그냥 영상에서 전부 공개하면 그 자체로 투명성이고 그 자체로 구독 버튼인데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제가 아무리 좋은 내용을 꾹꾹 눌러 담아도 70에서 80% 정도 되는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지 않고 심지어 구독 버튼 누르지 않고 보시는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께 제가 몇 날 며칠 몇 개월을 밤새어 연구해 만든 자료를 통해 산출한 적정 가격을 알려드리는 것, 제 채널 이름도 모르시고 구독도 안 하신 분들께 전달드리는 게 저는 자본주의 시장의 이치에 맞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애초에 제 채널의 목적은 저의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큰 돈을 벌어나가고 싶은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구독자가 아닌 분들까지 신경 쓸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기에 연락을 남기시는 분들께만 전달드리고 있다는 사실 기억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트리니티 증권TV 채널은 제 채널 이름도 기억해 주시고 구독 버튼을 눌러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커가고 싶은 것이지, 저를 기억조차 못하시는 구독도 안 누르신 분들을 제가 굳이 케어하고 싶지는 않은 채널입니다. 함께 갈 사람들만 함께 부자의 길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그러니까 너무 노여워하지 마시고 구독 버튼 누르시고 구독자로서의 당당한 권리를 모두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어차피 적정 가치는 여러분들 엑셀을 통해서 판단하실 수 있으니까 가격에 대해서는 굳이 더 말씀 안 드리고 기술적인 분석에 대해서만 조금 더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봉 차트를 보시면요, 지금 윗꼬리를 계속 달고 있다가 거래량 없이 양봉 캔들로 상승해주는 모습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이러한 시점에서 여전히 거래량 없이 조정 캔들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은 향후에 조정 캔들을 돌파해주는 양봉 캔들이 강하게 거래량과 함께 나와주는 게 아니라면 일단은 조정이 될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즉 주봉상 5주 이평선, 5주 이평선 구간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이 뭐 단순하게 일봉 차트 상에서 요거 주가가 이제 꺾일 거다 이렇게 보는 거는 약간 무리가 있다라고 보고요. 5주 이평선 구간을 여러분들이 요거를 차익 실현 구간으로 판단하시고, 지금 고점 영역으로는 주가가 그래도 신고가 돌파까지 가능한 목표, 기술 목표 구간을 챙겨볼 수 있겠다라고 방향성을 좀 챙겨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부분들을 너무 짧고 짧은 상황이라 바로바로 내가 대응을 하는 게 좀 곤란하고, 그래도 좀 미리 방향성을 좀 큰 틀을 내 평균 단가에 맞춰서 전략을 좀 수립을 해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각각의 평균 단가가 너무너무 다양할 거기 때문에 제가 만병통치약 같은 방향성을 알려드리긴 어렵고요. 여러분들 각각의 평균 단가에 따른 대응이 될 수 있게끔 010-5741-1740번으로 아스테라시스 대응, 아스테라시스 대응이라고 문자 연락 남기시면 여러분들 각각의 평균 단가에 따른 대응이 될 수 있게 텔레그램 방 초대를 통해 조치가 될 수 있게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영상, 주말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